안녕하세요. 민트초코칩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올드미키라는 쇼핑몰 사이트에서 제가 치마를 시켰는데요. 스커트를 시켰는데 이렇게 택배가 왔어요. 제가 저번 주 일요일 저녁에 시켜서 화요일 오전인가 오후인가 그 둘 중에 하나 그때 왔어요. 제가 학교에 있는 사이에 미리 도착해 있더라고요. 일단은 이렇게 택배 이런 걸 뭐라 하지? 모르겠다. 이렇게 올드미키라는 마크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이런 곳에 왔고요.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되게 우주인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이쁘고 진짜 귀엽네요. 여기 보시면은 개봉 후 주의, 올드미키에 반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 <laughs> 그리고 뒷면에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개인정보를 좀 가렸고요. 일단은 이렇게 개봉을 해봤더니 이렇게 왔습니다. 우와! 사탕도 왔네요. 사탕 완전 많이 왔다. 우와! 저는 S 사이즈를 시켰고요. 이거 이름은 여기에 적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 스커트 이름은 에브리 테니스 SK 구컬. 엄마야, 넘어질 뻔했어. 색상은 블랙이고요. 사이즈는 S 한 개를 시켰습니다. 사탕이 모두 몇 개 왔는지 한번 볼게요. 초점이 뭐냐? 초점 잘 안 맞춰진 점 죄송해요. 일단은 이거는 사과맛 사탕이랑 사과, 파인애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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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렌지, 파인애플, 딸기, 복숭아, 복숭아, 포도. 포도가 딸랑 한 개 왔어요. 보시면은 올드미키라고 적혀있죠? 이렇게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되게 신기해. 이차! 이렇게 됐다. 우와, 완전 이쁘다. 우와, 우와, 헐, 완전 이쁜데요? 보여드릴게요. 우와, 저는 검은색을 시켰어요. 우와, 이쁘다 아니에요? 헐, 어떡해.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뒷면에는 이렇게 돼 있고, 허리 아파. 이렇게 뒷면에는 에브리? 이렇게 돼 있고 S 사이즈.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보시면 단추도 있고요. 지퍼도 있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자, 전체 샷. 근데 이쪽이 살짝 뭐라고 해야 되지? 초점.
좀 살짝 좀 주름이 좀 이상하게 잡혔어요. 아닌가? 얘는 또 다시 잡으면 되는 거고. 어쨌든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그럼 빠이빠이. 따몽.